신앙도 신앙의 삶도 거듭신입니다. 예배도 기도도 사역도 전도도 사랑의 관계도 거듭신입니다. 한번 예배 들었다고 손 털 수 없습니다. 기도하면 할수록 거듭 기도해야지 하는 마음이 불릴 듯 일어나게 될 때 우리는 영혼의 호흡으로서의 기도를 제대로 하고 있고 잘 하고 있다고 하는 증거가 될 것입니다. 당연히 하나님과의 관계도 거듭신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 하나님 말씀의 역사를 보는 이들이 바로 여호와의 분깃입니다. 여호와의 기업입니다. 여호와의 분깃. 하나님께서 얼마나 사랑하시면 분깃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 것을 나눠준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모든 것 창조하셔서 섭리하시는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다 나누어 주시는 대상으로 삼으신 이들이 바로 여호와의 분깃인 이스라엘이며 또 오늘 예배하는 우리들인 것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기업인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을 자기 기업으로 삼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여호와의 분깃으로 삼아 주셔서 조건 없이 이유 없이 한계 없이 사랑해 주시는 것 경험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그런데는 우리에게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람 중에 조금 형편이 나아지고 <clears throat> 먹고 살만해지면 사람이 변했다, 그렇게 느껴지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실은 이스라엘이 그랬고요. 또 나에게도 그런 모습이 있진 않은지 돌아볼 때에 우리는 이 그런데가, 그런데의 우려의 말씀, 그런데의 경고의 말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고 또 한번 추스리고 일어날 수 있겠다 싶습니다. 하나님 구원의 역사를 행하십니다. 그가 너를 도우시려고 하늘을 타고 내 처소가 되시니 영원하신 팔이 내 아래 있도다. 그가 내 앞에서. 이 모든 말씀들은 하나님께서 구원의 하나님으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 그 구원받아 행복하라고. 하나님 은혜를 베푸시는데 조건도 이유도 없이 한계도 없이 은혜를 베푸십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은혜 가운데 행복하라고. 그래서 우리는 행복한 사람입니다.